그럼 지금부터 본행사의첫 번째 순서로 마련된 미국 f d a 수입식품부 댄솔리스 부국장님의 기조연설을 화상을 통해 만나보겠습니다. FDA 수입수산물 a i 파일럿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네, 귀빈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AI 인공지능을 활용해 의약품과 식품의 안정성을 관리하고 있는 미국 식품의약국 FDA. 지난 2019년부터 음식품의 이미지 분석과 유해성분, 오염물질을 탐지하는 데 활용되어온 FDA의 AI 기술은 대량의 수입 수사물 데이터를 분석하고 자동으로 위험한 제품을 찾아내는 파일럿 프로그램으로 지난 수년간 진화하고 있습니다. 기술의 혁신은 업무의 효율을 높이는 것은 물론 인류가 좀더 안전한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장치로 활용됩니다. 세계 각국에서 들어오는 해산물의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AI와 머신러닝 시스템을 도입한 파일럿 프로그램은 신선도가 중요한 해산물 선적의 통관을 신속하게 처리하면서도 위험을 식별하는 도구로 사용되며 실제 그 효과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일부 혁신적인 기술은 이미 식품 생산 공급 및 유통에 혁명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기술 발전은 더 좋은 기회를 제공하면서도 많은 어려움을 야기합니다. 유해물질 예방을 위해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또 다른 툴은 AI와 머신 러닝을 활용한 파일럿 프로그램입니다. AI는 인공지능이라고 우리가 보통 하죠. 이 프로그램은 통가랑에서의 FDA의 수입품 검사 역량을 강화해서 미국 식품 안전 기준을 충족할 수 있도록 합니다. AI와, AI와 머신러닝 모델의 개념 증명을 과거 선적 데이터에 적용한 결과 파일럿 프로그램을 통해 긍정적인 결과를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합법적이고 규정을 준수하는 선적물 통관을 가속화하고 규정 위반 가능성이 있어 검사가 필요할 것으로 판단되는 선정물을 파악할 수 있는 역량을 300% 강화하는 툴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수입되는 식품과 판매 회사에 대한 방대한 양의 데이터는 머신 러닝을 통해 위험도가 높은 시설이나 식품을 선별하는 근거가 됩니다. 변화하는 시대 속 기술을 통해 인류의 안전한 삶을 지키려는 목표를 구현하고 있는 미국 FDA의 수입 수산물. AI 파일럿 프로그램을 소개해 줄댄 솔리스 부국장의 메시지가 지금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댄 솔리스 FDA 수입 운영 부국장입니다. 제가 오늘 직접 여러분들을 만나뵙지 못해서 너무 아쉽습니다. 하지만 이 발표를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녹화했습니다. 오늘 제 발표 주제는 FDA 수입 수산물 AI 파일럿 프로그램입니다. 오늘 한국식품산업클러스터진흥원에 저를 초대해주신 데 대해 감사드리고 수입업체 및 스마트푸드 엔터프라이즈 회원분들께 오늘 경청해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미리 드리고 싶습니다. 개인적인 이야기부터 시작하면 저는 한국 문화를 정말로 잘 알고 있고 한국분들을 정말 좋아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케이팝의 큰 팬입니다. 제 딸이 BTS와 블랙핑크가 누구인지 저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딸이 저한테 알려줬던 춤을 여러분 앞에서 어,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시간이 없네요. 근데 음, 어, 네, 그치만 저는 또그 드라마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그리고 나의 아저씨 이런 한국 드라마들도 잘 알고 있고요, 즐겨 보고 있습니다. 그 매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즐겁게 봤고요. 그 한국 문화를 워낙에 잘 알고 좋아하는 만큼 대면으로 참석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오늘 저희는 FDA 수입 수산물 AI 파일럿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래서 3단계로 구성되어 있는 이 프로그램의 내용과 향후 방향에 대해서 알아볼 것입니다. 그리고 또 통과당에 따라서 누구에게 연락해야 할지 미국의 제품을 수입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알아야 하는 복잡한 무역 로드맵이 있는데 그런 내용들을 더잘 이해하실 수 있도록 추가 자료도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FDA는 2019년 수입수산물 AI 파일럿 프로그램을 런칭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AI와 머신러닝을 활용해서 수입 검사를 강화하고 미국에 수입되는 식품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미국이 수산물의 90% 이상을 수입하기 때문에 파일럿 프로그램은 주로 수입수산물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네, FDA는 공급망 여러 부문에서 각종 수입 수산물에 대한 식품 안정 관련된 우려를 본 적이 있습니다. 더욱 스마트한 식품안전청사진의 새로운 시대라고 하는 인시저티브의 일환으로 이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고요. 기술 활용을 통해서 보다 안전하고 디지털로 추적 가능한 식품체계를 구축해서 식중독 발생 건수를 줄이기 위한 목적입니다. 머신러닝은 사람이나 FDA 검사 시스템이 간과하는 연결고리나 패턴을 파악할 수 있도록 하는 AI의 일종입니다. 이런 패턴을 수입 공급망에 적용해서 수입수산물이 위험하거나 FDA 규정을 미준수할 확률을 예측합니다. FDA는 머신러닝의 데이터 분석 능력을 이미 활용 중이고 복잡한 공중보건 문제를 해결하고 수입수산물의 안전을 보장하는데 적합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 FDA 수입수산물 AI 파일럿 프로그램은 세 가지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단계는 분석적 개념 증명의 단계였는데요. 분석을 통해서 머신 러닝 기반 접근법이 저위험 수입 수산물의 검사, 검사를 촉진하고 위반 또는 거부 위험이 높은 수입 수산물을 파악할 수 있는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2단계는 현장에서 진행이 되었고요. 머신 러닝을 프레딕트와 같은 기존 수입 데이터 시스템에 접목해서 세관원들이 정보를 기반으로 샘플링 결정을 할수 있도록 했고 머신 러닝 모델 교육을 통해서 경험을 축적했습니다. 미국 의 모든 통관항에서 운영 파일럿 프로그램을 2021년 2월부터 7월까지 실시했고 매우 성공적인 결과를 낳았습니다. 실시간 모델은 수초 내에 수입 물품을 분석하고 샘플을 제안하는데요. 이건 이전엔 하지 못했던 일입니다. 2022년 8월 15일부터 실시된 3단계는 연간 수백 건의 수입 물품을 검토하면서 수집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얻은 정보를 활용해 사내 AI 머신러닝 모델 활용 가능성을 검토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머신러닝 알고리즘이 현장 운영을 가장 잘 보호하고 보조하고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위해 식품을 파악하는 역량을 향상하기 위해서 기능이 개선되었습니다. 머신러닝 활용을 확대해서 소비자들을 더잘 보호할 수 있도록 수산물 프로젝트 포트폴리오를 검토 중이기도 합니다. FDA는 머신러닝을 활용해서 여러 곳에서 수집한 데이터를 분석해 정보에 기반한 결정을 내리고 국경에 자원을 집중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새우 파일럿 프로그램에서는 상위 3개 수입국에서 수입한 새우의 약품 처리로 인한 오염 여부 등 위험성이 늘어난 분야에 집중했습니다. 수입 업체 검사, 샘플링과 검사 확대, 특정 상품에 대한 참자 감사 등 새로운 툴 활용을 확대하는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에서 수집한 데이터를 수입 수산물 AI 파일럿 프로그램 3단계에 반영해서 더 탄탄하고 폭넓은 타깃 샘플링을 진행했습니다. 3단계는 병원균, 부패, 미스민된 잔류 항생물질 이나 기타 유해물질로 인해서 오염된 수입 수산물을 신속히 파악하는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고안이 되었습니다. 이 파일럿을 통해서 얻은 지식을 활용해서 FDA는 기타 FDA가 규율하는 제품 검사에도 머신러닝을 확대 적용해서 소비자들에게 위험성이 가장 큰 제품에 대한 리스크 기반 모니터링을 수행하고자 합니다. 궁극적인 목표는 잠재 위험을 파악하는 FDA의 역량을 강화해서 안전하지 않은 식품에서 소비자들을 더잘 보호하는 것입니다. FDA의 수입은 다섯 개의 현장 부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350개 이상의 통관항을 커버하고 있고 또 8개의 국제 우편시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그 식품 방어 부서 같은 경우는 FDA 본사의그 수입 운영 부서와 함께 협력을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예상보다 오래 그 제품이 통관하지 못하고 있다면은 그 통관항과 연관된 부서에 먼저 연락하셔야 합니다. 그 다양한 통관항에서. 오랜 기간 동안 이제 통관이 지연될 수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I O 그 O I O라고 하는 수입 운영국의 이메일로 질문하시면 됩니다. 제가 그 수산물 파일럿 프로그램을 도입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 그 수입 운영국의 시니어 리더십을 보시면은 여기 존 라바단 님이 있고요. 그 다음에 라몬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FDA의 기술과 현대화 실행계획 수입 검사 파일럿 프로그램을 통해서 FDA는 데이터를 활용하고 인공지능을 활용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수입 수산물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전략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그 온라인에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FDA 웹사이트에 가보시면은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가지 연락처를 저희, 저희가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 중점, 중점 분야에 대한 연락처 정보와 전화번호인데요. 다수의 입국장에서 이슈가 발생하는 경우에 수입 업무 부서에 연락하고 비특정 통관환에 대한 문의를 할수 있는 이메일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특정한 통관환 있는 경우 예를 들어서 뭐 로스앤젤레스 항구로 수입을 하시는 경우에 예를 들면 롱비치 항구에 사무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억류가 발생하면 FDA 조치 통지서라는 것을 받게 됩니다. 어, 전자적 또는 관세사로부터. 직접 받수 있는데요. 어, 이게 하는 것은 FDA가 보류하는 억류를 하는 이유를 설명하는 문서입니다. 억류와 관련해서 가장 먼저 해, 이야기를 하게 되는 그 준법 감시관이 어, 여러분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제공하지 않는 경우에는 어, 준법 감시관이나 감독관에서 이사로 이 문제를 에스컬레이션 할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일반적인 다중 다수 항구에서 발생하는 이슈라면 어제 프레젠테이션의 리소스 페이지에 나타나 나와 있는 이메일에 연락을 하시고 또 작업부 부처에도 그 운영부처에도 연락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일반적으로 드리는 조언은 특히 미국의 미국에서 네, 추입업자가 귀하, 어, 여러분이 상품을 잘 아는 유능한 관세사나 신고대행인을 미국에서 고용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양한 신고 그 대행인이나 관세사가 있거든요. 어, 여러분이 관심 상품을 잘 알고 있고 또 세관 신고 요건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뭐 수산물이나 화장품, 의료기기 등각 분야에 특화된 특정 통관 업체들이 있고요. FDA 요구 사항에 대해서 또 검토를 해야 합니다. FDA는 웹사이트에서 customs and border protection에 관련한 정보를 출하는데 필요하는 모든 자료를 제공합니다. 이게 필수 요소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의료 제품에 필요한 규정 준수 코드를 확인해야 할 수가 있고, 이런 요구사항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FDA 웹사이트에서 살펴보셔야 합니다. 또 세관중개인이나 신고인은 관련 서류를 제출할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 테스트를 치르기 때문에 이러한 정보를 잘 알고 있습니다. 아, 이런 테스트 질문 중에 하나는 FDA 요구사항과 또 기타 연방기관이 요구하는 사항에 관한 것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 FTA 요구 사항뿐만 아니고요, USDA나 또 어류 및 야생 동물과 같이 다른 다양한 요구 사항도 있습니다. 관세사나 신고인들은 이러한 요구 사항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어, 뭐 예를 들어서 수산물에 대해서 잘 아는 유능한 통관업자나 신고인을 고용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저희 웹사이트에도 수산물 운송 요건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새우를 수입하는 경우에 제품과 관련해서 몇 가지 요구사항이 저희 웹사이트에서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만약에 미국에 그 선적물이 지체되어 있다면 저희는 그 선적을 억류를 해야 하는데 미국에 있는 수입업자가 이 제품이 안전한 현재 확인하기 위해서 민간 연구소를 고용해야 합니다. 처음 수입을 하는 경우 만약에 여러분께서 처음으로 수입을 수입업무를 통관업무를 보신다면. 어, 첫 선적부터 어, 전문적인 도움을 받는 것이 최선의 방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어, FTA 예측 시스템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어, 괜찮은 히스토리를 가지고 그 FTA 제품을 미국에 수출한 적 있는 경우에는 새로 그 수출하는 제품보다 매트릭스 비율이 높게 책정됩니다. 그래서 억류나 보류된 선적물이 있는 경우에는 먼저 F FTA 조치 통지서의 NOA 부분을 확인하면 어떤 준법 감시인이 여러분의 선적물에업류했는지에 대한 연락처 정보를 아, 보, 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FTA 통지에 나와 있지, 나와 있지 않는 경우에는 이유를 알아보기 위해서 연락을 해야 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 단계가 무엇인지에 대한 조언을 이렇게 함으로써 얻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답변. 얻기 힘드신 경우에는요 저희 측의 전화나 이메일을 통해서 언제든지 연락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FTA는 또그맨끝 부분에 문의 그 이메일 정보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수 포 다수 항구와 관련된 경우에 어, 제그 마지막 발표 자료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질문을 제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인공지능이나 머신 러닝을 구체적으로 어, 사용하고 공유하는 정보를 공유해야 하는 경우에는 여러 여러 가지 포럼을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연방기관이 국토안보부와 같은 여러 부처와 함께 인공지능 포럼을 개최해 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OMT라고 불리는 정보관리 기술실은 소위 인공지능 플레이북 그 가이드라인 같은 것을 구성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 플레이북이 저희 웹사이트에 게시가 되었는데요. AI를 사용할 수 있는 우선순위나 또 여러 가지 시나리오에서 AI를 어떤 유형의 AI를 사용하는지에 관한 정보가 여기 플레이북에 담겨져 있습니다. 정부나 민간 산업에서 공유 요청이 있는 경우에 예를 들면 저희가 뭐 논의를 하거나 공유를 하는 정상 회담이나 회의에서 그러면 a i 를 보유한 FTA 내의 유관 부처가 여기에 참여를 하고 또 자료를 공유해야겠죠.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발표하는 자료 같은 것입니다. 이미 이러한 이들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다른 국가들과 이러한 자료와 정보를 공유하고 있고. 그쪽에서도 저희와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이야말로 여러 세계에서 인공지능의 매개 변수에 대해서 실제로 조금 이해하고 인공지능 뒤에 숨겨진 두려움을 이해하기에 좋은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인공지능이 세상을 장악할 거라는 두려움이 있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미래에는 모든 것을 잘 하는 로봇도 탄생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사실 우리가 인공지능을 사용할 수 있는 능력 측면에서, 사실 이것이 완전히 올바른 일이 아닐 수도 있고, 이런 AI 모델이. 굉장히 크게 부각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제공하는 것은 이런 AI 모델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인간의 지능을 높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함으로써 두려움의 일부 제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렇게 저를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러한 정보와 FDA 또 최신 자료를 제공하게 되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언젠가는 이 아름다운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여러분을 만나고 또 그곳에 여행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하지만 팬데믹으로 인해서 저희가 이제 다시 여행길도 열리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희가 팬데믹으로부터 배운 교훈이 있죠. 그것은 이런 지금과 같은 화상회의를 통해서 원격으로 일을 조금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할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줌을 사용을 해서 여러분과 함께 소통을 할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요. 다시 한번 초대해 주셔서 감사 말씀드리고.